최고의 상품을 찾아주는 프라이스 마스터가 여러분의 스마트한 쇼핑과 함께합니다. 가장 높은 인기의 베스트 5와 믿을 수 있는 가격과 평점, 그리고 후기까지 신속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앱코 BONITA PC 스피커 SP1은 작고 귀여운 디자인과 뛰어난 사운드 품질로 가성비가 뛰어납니다. 다양한 기기와 호환 가능해 사용이 간편하며 영화나 음악 감상 시 몰입감을 높여주는 좋은 선택입니다. 4위입니다. 브리츠 2채널 USB 파워 데스크 스피커는 세련된 디자인과 우수한 음질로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. 컴퓨터 작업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적극 추천합니다. 3위입니다. 브리츠 사운드바 BA-R9은 가격 대비 우수한 음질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4년 이상 사용해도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어폰 단자 위치와 간편한 조작법으로 사용하기 편리하며 가정용 모니터와의 조화도 잘 이루어집니다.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2위입니다. 맥스틸 사운드바 스피커 SB200은 가성비 좋고 설치가 간편하며 음질도 깔끔해 만족스럽습니다. 심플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1위입니다. 브리츠 USB 사운드바 BA-R9는 심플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로 4년 이상 만족스럽게 사용 중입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이어폰 연결도 편리해 추천합니다.